안녕하십니까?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오늘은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육 분 어, 출근 중입니다. 아, 오, 아저씨 제발 좀 보세요, 앞 좀. <laughs> 오늘은 좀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얼마나 높으십니까? 음, 사람마다 좀 성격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자존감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 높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낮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기에 저는 어떠신가요? 저는 자존감이 매우 높습니다. <laughs> 뭐 거의 자만심이라고 할 정도로 자존감이 높은데 저는 이런 제 성격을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소 건방질 수도 있지만 자존감은 높으면 높을수록 무조건 좋습니다. 예, 높으면 높을수록 무조건 좋습니다. 그 저도 뭐 이렇게 엄청 많은 삶을 산 건 아니지만은 이제 삼십 대 중후반 넘어가면서 나름 사회생활도 이제 십 년 넘게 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까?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인생 철칙 같은 단어 하나가 그 세상 어느 누구도 나만큼 나를 사랑할 수 없다는 말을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사는데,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그거를 잘 인지를 못하고 생활을 합니다. 그래서 내 기분이나 내 상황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기분, 상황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여건들을 더 심각하게 고려하고 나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삽니다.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 뭐 가족과의 어떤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연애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친구들과의 교우관계에서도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우선은 행복하지도 않을 뿐더러 영원히 그 사람들의 기준에 못 맞춥니다. 아니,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싶은지 똥을 싸고 싶은지 뭐 해외여행 가고 싶은지 어떻게 합니까? 알 바도 아니고요. 근데 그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, 그 사람들의 어떤 과녁을 내가 맞추려고 끝없이 노력하다 보면은 과녁은 과녁대로 안 맞고 서로 피곤해가지고 그 관계는 파국이 됩니다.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보거든요. 좀 이타적인 사람인데 좋게 말하면 착하고 이타적인 거고 나쁘게 말하면은 결정을 못합니다. 본인이 심지어 점심에 뭐를 먹을지조차 결정을 못합니다. 자기는 좀 배려심이 남들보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.
저 사람의 행복은 뭘까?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 삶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지 않습니까? 네, 그런 것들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현실 생활에서도 대입을 해야 됩니다. 자기 부부랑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은 가볍게 제끼면 됩니다. 그 사람 하나 없어도 세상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. 그게 심지어 내 피부치여도 마찬가지고 내 직장 상사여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나지 그 사람들이 아닙니다. 그 사람들은 나와 연계되어 같이 코업을 하는 사람이지만은 당연히 내가 뭐 아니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어느 순간 나의 자존감을 뭉갠다고 생각했을 때는 과감히 무시하셔도 됩니다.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제법 많습니다. 제 주변에도 진짜 많고요. 그 누군가가 당신을 좋아해 줄 거라는 생각을 갖는 건 참 좋은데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할 거라 착각하지 마십시오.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더라도 그거는 당신의 진짜 모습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당신의 모습을 좋아하는 것 뿐입니다. 그게 어떻게 당신의 삶일 수 있습니까? 뭐 밖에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? 못하지 않습니까? 저조차도 그렇게 못합니다. 근데 그런 나의 가시적인 모습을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내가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요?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음, 그만큼 다른 사람한테 드리는 시간만큼 좀 빼가지고 나를 좀 더 돌아보고 사랑하십시오. 저는 이십 대 후반 때까지는 제 주변의 사람들을 엄청 많이 갖기 위해 노력을 했거든요. 어떤 작은 인간관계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지금은 필요 없으면은 안, 연락 안 하고 안 만납니다. 그럴 정도가 됐어요. 왜냐면은 그런 사람들 하나하나 챙기는 것보다 나 스스로를 챙기는 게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.